자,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 이어서 소원종결자, 네, 조각난 왕관 퀘스트에서 이제 소원종결자를 이제 얻을 수 있는 그 퀘스트를 이제 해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았는데, 이것이 그 해금이 됐긴 했는데 어디를 가서 임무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뒤엉킨 해안에서 사각협곡이라는 곳에서 사자 보이시죠? 사자. 사자가 적혀있는 곳까지 직접 갑니다. 네, 차를 타고 가시든지 뭐 걸어가시든지 알아서 하시고요. 일단 거기 쪽 사각 쪽으로 사가 써져 있는 쪽으로 가시면 저기 톨란드 비처럼 보시면 지금 사각 다 와있죠? 여기서 사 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라는 이 모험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이 버튼을 눌러서 가치 증명이라는 걸 누르시면 임무가 시작이 됩니다. 이 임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쉬워요. 네, 그냥 일자 맵이라서 그냥 저렇게 표시, 맵에 표시되는 대로 그냥 쭉 가시면서 애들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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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은 맨 마지막에 이제 보스가 뜨는데 그 보스를 잡아주면 돼요. 여기에 이 꿈꾸는 자 이 녀석을 처치를 하시고 이제 나머지 잡몹 같은 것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해주시면서 이제 웬만하면은 이제 전투력 낮으신 분들은 잡몹 처리를 맡으시고요. 잡몹 쌓이면은 굉장히 좀 성, 성가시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잡몹 처치 해주시고 마지막에 보스 잡으시면 임무를 완료를 하면서 오른쪽에 보시면 토큰을 세 가지를 줘요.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이 토큰에 어, 물을 채워 넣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건 일단 그 조각난 퀘스트, 왕관 퀘스트를 다시 진행을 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어, 세 명 중에 파티원 세 명 중에 한 명은 꿈의 도시를 들어올 수 있는 부캐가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이 부캐로 들어와서 어, 조각난 왕관 퀘스트를 입장을 한 다음에 나머지 두 명의 파티원들을 이제 다시 초대를 하고, 그 초대한 부캐 가지고 있는 팀원은 다른 팀원에게 파티장을 양도를 하고 그 퀘스트에서 나와서 다시 로그아웃을 하신 다음에 본캐로 들어와서 파티장 자리를 양도를 받은 이제 파티원이 다시 그 본캐로 돌아온 사람을 다시 초대를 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퀘스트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세 명의 파티원들이 다시 조각난 왕관 퀘스트를 들어오시면 이제 퀘스트의 진행 방법이 조금 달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얻어놓은 세 개의 토큰에 이제 물을 채워 넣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이 채워 넣는 방법은 특정 조건을 이제 완수를 하게 되면은 나오는 세 명의 이제 보스가 있는데 그 세 명의 보스를 다 잡고 세 개의 토큰에 물을 채워 넣는 식입니다. 그래서 일단 원래 퀘스트 진행하는 식으로 똑같이 이제 진행을 하시면 일 네임드 방금 첫 번째 보스 잡고 그다음에 이렇게 지금 오는 방향을 잘 보세요. 저쪽에서 오른쪽으로 지금 온 상태인데 이 잡몹들을 처치를 해주시고요. 이제 앞쪽에 가시다 보면은 이제 왼쪽 위에서 이렇게 총을 쏘는 홉고블린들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앞에 발판에는 네, 방패병들이 좀 있을 거예요. 이쪽 앞에 발판에는 이제 어, 방패병 두 마리가 이제 스폰이 되는 식인데 무시하시고요. 이쪽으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올라와서 한 번 더 올라가시면 이렇게 지붕 위로 올라올 수가 있어요. 쭉 지붕 위로 올라오시면은 어, 성물을 꽂아야 되는 석상은 여기 있습니다. 일단 석상은 여기 있는 거를 이제 기억을 해 두시고요. 기억을 해 두시고, 헌터시면은 코끼리 신발 갖고 있으면 되게 편한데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는데 일단은 어, 코끼리 신발 신고 이쪽 석상 머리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일단 제대로 못 올라가시면 다시 올라가서 석상 머리를 밟고 여기서 이제 앞에 있는 이 다른 지붕으로 올라가세요. 다른 지붕으로 올라가시면은 이제 리븐의 사이렌이라는 목소리가 들리면서 여기서 성물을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성물을 들고 다시 왔던 대로 다시 돌아갑니다. 똑같이 이 석상 머리를 톡 하고 밟아주시고 와서 점프 점프해서 이 지붕으로 올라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성물 박을 수 있는 석상이 하나 있다고 했죠. 어떻게 생겼냐면은 박을 수 있는 석상은 다르게, 다르게 생겼어요. 다른 석상들은 다 이제 공 같은 거를 이렇게 안고 있는데 한 석상은 이런 식으로 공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성물을 채워 넣으시면은 여기 처음에 이제 보스 몬스터가 총 두 마리가 뜨는데 그 두 마리를 다 잡아주시면 첫 번째 토큰은 이제 물을 채워 넣은 거예요. 이제 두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일단은 오거 방까지는 오세요. 여기 철근 밟고 이제 오거 나오는 스폰되는 방까지 오시면 이쪽 부분으로 오시면 처음 입장하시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성물을 바로 획득을 할 수 있는데 이 성물을 들고 어 제가 가는 방향을 잘 보세요. 이쪽으로 해서 코끼리 신발 있으면 되게 편합니다. 일단 부활을 시켜놓고 저기 정면에 이제 벽 쪽으로 붙을 수가 있어요. 벽 쪽으로 붙으면 이제 석상이 여러 개가 보이는데 어, 첫 번째 여기는 아닙니다. 네, 여기에는 이제 전부 다 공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넣을 수 있는 석상이 없고요. 지금 보시면 이미 공이 있죠. 그래서 다음 거로 넘어가세요. 다음 거에 넘어가면 석상이 또 여러 개가 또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이 곡물을 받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덩크슛 하시고 이제 원래 진행하던 대로 넘어가면은 여기 이제 그림자 노예 나오는 이 원래 방 있죠? 이제 입구를 진입을 하시고 바로 오른쪽으로 오시면 여기 성물을 획득할 수 있는 곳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성물을 얻고 원래 이제 진행하시는 대로 진행을 하시고 출구 쪽으로 나오시자마자 오른쪽으로 꺾으면 성물을 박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또 얘는 이제 덩크슛을 해주세요.
하시면 이제 원래 이제 진행하는 대로 어, 출구 쪽으로 나가서 그 넓은 공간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넓은 공간에 나오면은 원래는 닫혀있던 문이 열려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을 열고 들어와서 이제 보시면은 중간에 이렇게 동그란 지점이 하나 있고 이제 낙사 구간이 조금 있는데 이 외곽 쪽에서는 어, 사이온들이 엄청나게 스폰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잡몹 처리할 수 있는 궁극기 갖고 가시는 게 좋고요. 이 중간에는 이제 어, 네임드 보스가 하나 딱 뜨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보스를 잡는 것까지는 좋아요. 잡는 것까지는 좋은데 전멸을 하면 안 됩니다. 파티원 세 명이 다 죽게 되면은 이 문이 닫히게 돼서 다시 처음부터 다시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보스를 첫 틈 안에 잡으시면은 이렇게 토큰을 이제 물을 채워 넣을 수가 있고, 마지막 토큰 얻는 방법은 살짝 좀, 네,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원래대로 이제 일 네임드 잡고 두 번째 네임드까지 이렇게 잡으러 오시면 원래 이제 그 피통 깎을 때 동서남북에 나오는 마법사들 잡고 이제 나오는 버프 사 스택을 쌓은 다음에 피통을 깎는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원래 해야 되는데 첫 번째 피통을 깎게 되면은 원래는 안 나왔던 몬스터가 나옵니다. 네, 제가 지금 그림판으로 그린 그림에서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 미노타우르를 잡아주세요. 얘는 빨리 안 잡으면 빨리 사라지니까 이제 궁 같은 걸로 잡으시면은 이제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성물이 또 떠요. 네, 성물 또한 제가 그림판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뭐 마찬가지로 표시되어 있는 이 성물 받치는 이 공간까지 직접 가셔서 덩크슛을 또 해주세요. 반납을 하시면 그러면은 여기 입구 쪽에 이제 원래 안 나오던 보스가 또 한 마리 또 나옵니다. 오우거 보스가 나오는데 조그만 보스예요. 얘는 그 중간에 있는 커다란 보스가 아니고 조그만 오우거인데 얘를 잡으시면은 이제 세 번째 토큰까지 이제 완료를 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 토큰 완성시켜 놓고는 뭐 죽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죽었다가 다시 리트해서 동서남북의 마법사들 이제 하나씩 다 잡고 사 스택 쌓아서 이제 피통 깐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에너지 별로 없죠. 그래서 잡으시면은 이제 퀘스트가 끝나게 되는데 이 네임드를 잡게 되는데 그럼 이제 나갈 수 있는 출구가 생기죠. 이 출구를 따라서 나가면 처음에 저희가 퀘스트를 해금했을 때 봤던 그 석상이 저희를 다시 이제 반겨주는데 어, 지난번과는 다르게 여기 이제 그릇에 이상한 물 같은 게 채워져 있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한테 석상한테 가까이 붙어갖고 네, 전리품을 획득을 하시면은 소원종결자 퀘스트 자체는 완료가 되면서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추천 전투력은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오백칠십일 이상인 이제 파티 멤버들이 모여있으면 좋은데 아마 이번 주에는 네, 수요일 오전 두 시 이전까지가 이제 데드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 어, 수요일 오전 두 시 전까지는 못 하시면은 아마 삼 주를 다시 기다려야 됩니다. 삼 주를 다시 기다려서 이 퀘스트를 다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네, 지금까지 소원종결자 얻는 방법에 대한 강좌였고요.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